안녕하세요. 정교회장 오연진,
부회장 김현수입니다. 역시 진행에는 우리가 빠질 수가 없죠. 이름만 들어보면 이루마가 피아니스트 같은데 진짜 피아니스트 송하윤 학생이었네요.
그리고 오보에와 피아노의 듀엣 무대도 정말 환상적이었고요.
그러게요. 잔잔한 마음에 평화가 오는 무대였습니다. 지금까지 무대가 가을 정서에 맞는 악기로 여러분들의 무대를, 여러분들의 깃밥을 약간 녹여줬다면 이제 여러분들 제 목소리처럼 여러분 sweet한 목소리로 여러분들의 깃밥마저 다 없애버릴 세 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교 울타리에는 이런 문구가 걸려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을 필요하다. 우리를 정성으로 키워주고 계시는 마을 선생님들께서 기타 연주에 맞춰 요즘 차트 역주행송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향이 느껴진 거야 노래를 들려주실 예정입니다.
그 뒤를 이어 선학 중에 볼빨간 사춘기 뺨치는 노래 실력자가 있다고 하죠.
맞습니다. 바로 1학년 실력파 듀엣 유다희, 허지우 학생의
홀릭 홀릭 워커홀릭.
에스팝스타 최종 2위 준우승으로 학생들에게 원더풀한 무대를 선보인 선학중의 악동 뮤지션이죠. 바로 이재준, 이재희 학생의 무대가 이어집니다.
그럼 우리 모두 함께 박수로 무대를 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혹시 싫어할까 가슴에 남은 말 그대는 그날로 나를 추억하겠죠. 이제야 그댈 보고 싶은데
라이트가 들어오면 보이지 않을까요? 그럼 나는 어떻게? 이쪽으로 가? 여기는 어떻게?
이별이 기다려 모두 가져간 날들 우린 어떤 이유가 있었나요? 떠나던 날 익숙함을 핑계 삼아야 했던 그날이 이제는 그리워질 텐데 말을 못해서.
아, 그래요? 켜진대 켜진대. 소음 들어. 뭐 그래야 될까요? 자, 어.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 지나가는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기다리고 때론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 팔아 이 밤에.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